아, 깨끗하다. 진짜 깨끗하다.
와, 엄마. 두 바퀴 만에 한 백의 더 나불 못 지어라고.
이야. 왼쪽 편에 나오는 건불 작년하고 다르잖아. 왼쪽 편에 새파란 거 나오잖아. 저거 조금 새파란 거 나와 있잖아요. 저게 잘라서 나오는 거야. 저기로 손을 저렇게 안 잡혀. 저렇게 안 나온다. 응. 새파랗게 분리가 딱 해서 나오잖아. 왼쪽 불로. 이 번 불을 돌아서 가로로 가서 세로로 가서 잘라서 올라오는데 거기서 풀어지는 거 올라오는 거라고. 자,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전라남도 고흥에 왔습니다. 예. 요 한 일주일 전에 저희가 장착하고 올라갔는데, 아, 먼저는 사장님께서 벼를 작업하시고, 오늘은 어제 남해에 갔다가 오늘은 여 고흥까지 왔습니다. 예, 일부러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예. 자, 우리 사장님은 낫질을 하고 계시고, 저 기사분은 이제 콤바인을 타고 있습니다, 지금.
깨끗하잖아.
나와면 많이 나와.
어때요? 깨끗한 게요? 아니, 나락이 어떠세요?
아, 괜찮은 것 같아.
예, 깨끗하지요? 봐요. 줄구리 안 들어오잖아, 별로. 풀인변데도. 아, 이 정도면 깨끗하지. 그늘, 그늘이 없어서, 어, 음, 깨끗해요, 지금 이건. 줄기 이파리가 안 들어오잖아, 별로. 깨끗한 편.
이리 해놔면 홍보 잘 되면 좋지, 홍보 잘 돼서 잘 되면 좋지.
예? 아, 그렇게. 아, 기계가 자꾸 서는데, 뭐.
기계는 쓰고 싶어 쓴 게 아니니까.
아, 깨끗하다, 진짜 깨끗하다.
와, 엄마. 두 바퀴 만에 한 빽의 더 나와버리면 어찌하라고.
이야. 고기, 오늘 고기 잡수도 되겠다.
고기 잡사도 되겠는겨.
자, 보고 있습니다. 오늘이 팔월 이십육일인데 지금 벼알이 몇 개 보이지 않습니다. 아, 풀인 벼인데 아주 건불 자체가 풀이고, 어, 수분기가 있습니다. 예, 알곡을, 아, 알곡이 별로 없습니다. 예, 어째다 한두 개. 예, 어째다 한두 개.
자, 이 큰불이 뭉치지 않고 이렇게 풀어, 풀어주는 이유는 금불 절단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줍니다. 앞쪽에 클림퍼망, 어, 슈퍼망에는 슈퍼칼이 달려 있어서 예, 뭉치지 않게 거의 뭉친 금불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 거의 다 절단돼 가지고 배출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논바닥에 보시다시피 금불이 뭉쳐있는 금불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풀어졌습니다. 예. 사모님 묶었어? 잠시만. 예, 고맙습니다. 자, 이제 한번 촬영을 해보자, 제대로. <laughs> 아이고.
갔다 와, 쉬어요. 갔다 와요, 갔다 와. 지금 날씨가 봐봐. 점심시간 걸리면 안 받을걸.
열두 시 넘어서 오십 분. 자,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전라남도 고흥에 왔습니다. 예. 대동 디엑스엠 백이십짜리. 아, 요 앞전에, 아, 열흘 전에 장착을 하셨는데 저희가 촬영을 못한 관계로 어저께 남해에 있다가, 아, 오늘 고흥에서 촬영하러 왔습니다. 고흥군 영남면 용수? 금사리. 고흥군 영남면 금사리. 금사리에 왔습니다. 예.
땡짱만 가졌어요. 땡짱만 가졌어요.
요거 꼭 눌리셔야 돼. 요거, 요거 꼭 잡아야 돼. 하나 다리 다리. 아, 잠깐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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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의심을 많이 해갖고 이런 걸 안 다는데 우리 사장님은 저를 달아줬단 말이에요. 그래 내가 잘못되면 물건 책임지려고 얻는 거지. 내가 딴 밥 사드리려고 하는 거 아니라 한테. 인천이래요. <laughs> 아, 그거는 좀 더 올라가야 되잖아. 우린 구미인데. 저 봐, 빨리 미는 거 봐, 또. 잘 먹는다고. 작년 같으면 저리 못 밀어. 에이, 안 돼. 칼, 칼이 없어서 안 돼. 잘 먹잖아, 봐. 쿵쿵 먹는 거 저, 저래 하면 안 돼. 아직도 풀이라고 천천히 가야 돼. 어. 천천히 가야 돼. 부하 많이 걸려. 찬찬히. 처음에 시작할 땐 찬찬히 해야지.
너무 빨라, 빨라. 천천히, 천천히. 안해. 자, 좌측에 슈퍼망에 달린 슈퍼칼 때문에 선불이 저렇게 나옵니다. 예. 평상시에는 저게 뭉쳐서 나오는데 저희 슈퍼칼 때문에 저렇게 나오고, 이 번 구에 이 번 구 선불 절단기가 잘라주기 때문에 다시 앞쪽에 가서 풀어져서 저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알곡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어째 한 개, 두 개지. 예. 자, 작업이 잘 됩니다. 예. 아까 좀 빠져서 앞에 H부가 자꾸 채 있어서 그랬었는데, 아, 지금은 아주 잘 됩니다. 예.
금방도 보셨지만은 저 입자가 굉장히 잘게 나옵니다. 그 이유는 슈퍼칼도 잘라주고 이번구 절단, 건불 절단기에서 잘게 잘라서 흔들채 풀어주기 때문에 풀어주면은 결국은 알곡, 알곡과 건불이 분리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넘어올 때, 흔들채 넘어올 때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와서 어, 알곡 손실이 거의 줄일 수 있습니다. 예. 자, 요런 건 죽지기입니다. 예, 죽지기도 있고 알곡 한 개씩. 자, 오, 오째 알곡이 한 개씩 보입니다. 예. 자, 논의 전체 길이가 백 미터인데 백 미터 작업했을 내용을 뒤에서 이렇게 쳐다보면은, 어, 한 줄 한 줄 빌 때마다 그 좌측 쪽으로, 좌측 쪽으로 보면은 건불이 잘게 잘라서, 아, 입자가 이렇게 뭉치지 않고 잘게 자른 모습이 보이지요. 예. 실제로는 이 건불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뭉쳐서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예. 이래 뭉쳐 있는 거지 이렇게 풀어주는 거는 아닙니다. 예.
배추부에 얘 이빨하고 얘 이빨하고 부닥치는 데가 있는가 봐. 딱딱 때릴 때.
여, 여기가 요거 이 지금 체인 가격이 안 맞아.
아, 이게 서로. 자, 저 입자가 굉장히 잘게 잘라서 나옵니다. 그 이유는 슈퍼칼과 이 번부 건불 절단기에서 건불을 잘라주기 때문에 저렇게 나오는 겁니다. 뭉치지 않고 알곡을 감싸지 않고 건불 자체만 바깥으로 내뱉는 그런 역할입니다. 예. 많이 빠집니다. 엄청나게 빠집니다. 아, 여기는 전라남도 고흥입니다. 고흥의 영남면입니다. 예. 아무리 좋은 물건을 특허만 해놨대서 다 완벽하진 않습니다. 예. 상용화를 해서 장착을 해서 논에 논바닥에 필드에 장착해서 논바닥에 가서 달려서 그 기능을 백 퍼센트 발휘할 때 그 인증을 받는 것입니다. 예.
어, 저희는 기계에 장착할 때마다 연구하고 제품을 만들 때마다 장착을 해서 이렇게 잡아냅니다. 하나하나 원인을 잡아내서 백 퍼센트로 만족하게 슈퍼망을 만들 겁니다. 예. 자, 이 보다시피 금불이 입자가 굉장히 잘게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직과 금불이 분리가 확실히 이루어져야지, 어, 선별이 백 퍼센트 됐다는 결론입니다. 예. 사모님, 배가 어떻습니까? 깨끗하죠?
아주 좋네요.
깨끗하죠? 예. 줄구리, 줄구리가 하나 안 들어오잖아. 집 줄구리.
그러게요.
예. 아이고. 저도 놀랐습니다. 벼는 처음이라. 보리만 비고 밀만 비지.
음.
벼는 이 기계가 처음이라 저거. 장착을 많이 해놔도, 장착해도 아주 배를 안 빗기 때문에 모르잖아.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촬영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야, 이 나락이 너무 많이 나온다, 논 이거. 와. 오늘 소고기 잡사해다, 소고기.
와, 천이백 평에 네 백.
이야. 예?
대박인데? 천이백 평에 네 백.
아, 천이백 평 더 되겠는데.
천이백 평. 저기는 딱,
이야. 나라 한 봐봐, 사장님 올라봐. 이 정도, 이 정도 깨끗하면 진짜 깨끗한 거 아니라 줄구리.
못 올라와, 어디로 와.
집, 볏짚 줄구리 하나도 안 들어오잖아. 어? 아, 이파리는 어째 들어온다 치더라도. 아. 이야. 우리 사장님하고 나하고. 사장님, 우리가 이제 다 빗잖아. 빗는데 여기 한번 봐봐요. 자, 요 사장님 한번 걷어붙여봐. 요 북띠미 나왔는 자리. 어때, 알곡이? 아니, 평상시처럼 작년부터. 요 쭉지개 있고 한 개 어째 보이다 보이지? 어떠냐고?
거의 괜찮아요.
말씀 확실해요?
예.
예? 어떠세요? 저 한번 다시 한 군데 더.
거의, 거의 비슷해.
어?
가서 망하고는. 거의 대경이 좋구만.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좋아요.
예.
남들한테 이야기할 줄만 하죠? 아니, 미니까 작년하고 부하가 어떠세요? 작년 부하하고.
음, 작년보다 부하는 좀 덜 걸려.
좀 덜 걸려? 아주 많이 덜 걸리지.
그럴까?
이분구 부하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안 들어요.
안 들어오지? 작년 같으면 들어오지. 아니, 다 못 달리지, 부하 들어와서. 안 그런가? 예?
이봉구
이분구 부하는 훨씬 많이 좋아졌어?
가끔 계속 들어오던데 가끔 한 번씩.
그렇지? 계속 들어올 텐데 안 들어오잖아. 예.